어, 오늘은 여러분들 그 리니지w 컨텐츠는요. 어, 오늘 일단 일 차적으로 강남 지부장 형님이 지금 오셨어요. 네, 강남 지부장 형님이 다 가졌는데 희귀 빵꾸 하나 없어갖고, 리니지엠으로 따지면은 그 진다엘 같은, 진다크엘프 같은 희귀 컬렉인데 그거 하나만 있으면 올라가는 컬렉이 상당히 많은데, 켄트 궁수가 없는 건가요? 켄트 궁수가 지금 빵꾸잖아요. 그래서 맨날 캠빵 캠빵 그러시더라고요. 저 형님 캐릭이랑 또 제가 사 대가 지금 굉장히 많아요. 구티를 구십만 다이아에 제가 두 벌을 띄웠어요. 두 벌 띄웠다는 건 어떤 의미냐? 과금할 게 이제 더 이상 안 나올 때쯤 엔씨에서 영웅 티셔츠를 패치를 분명히 할 거예요. 또는 축복 티셔츠로. 그래서 같은 인첸을 두 개를 띄우면 합성해서 더 강해진 티셔츠로 나오거든요. 최소 삼백만 다이아를 벌어놓은 한 일억 정도. 그거를 제 손으로 또 뽑았고, 오늘 그래서 켄트 궁수를 제가 뽑아줄 거예요. 피오갓 혈맹원분들 이하 피오갓 형님이 계시는 서버분들 인사박습니다. 예, 전체장으로 인사드릴게요. 삼백만 다이아가 있어요. <laughs> 삼백만 다이아. <laughs> 씨. <laughs> 미쳤네, 미쳤어. 다들 뭐 아시겠지만은, 예, 전설 풀이에요. 예, 전설 풀이고요. 영웅도 역시, 예, 풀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어, 이 뽑기로만 나오는 켄트 궁수가 없어요. 켄트 궁수 뽑으면 준다고. 그리고 내가 주는 거 아니야. 이것도 역시 강남 지부장 형님 거 삥 뜯을 거예요. 강남 형님한테 이백만 원 삥 뜯어서 드릴 거예요. 야, 이게 리덕무시 일에 원데밀이면은 이 형님한테는 엄청 큰 컬렉이네요. 이것만 있으면 완벽한 전섭 일 등 캐릭이 될 것 같은데, 저번에 보니까 컬렉션도 상당히 팔십팔 맞나요? 이게 아이템 컬렉이 팔십팔이 가능한가요? <laughs> 야, 아이템 컬렉션이 팔십팔 퍼센트. <laughs> 야, 인형도 풀 컬렉 전설 부럽습니다. 저는 지금 하나 나왔는데 아직 확정 못 받고 있고요. 영웅 뭐 당연히 풀이고요. 다 풀이네요, 그냥. 네, 없는 게 없네요. 요번에 전설 장갑이 데스나이트의 장갑만 프로모션으로 나왔죠. 드레이크 가죽 장갑을 뽑아도 데스나이트 장갑이에요. 그래서 이게 안 뽑혀요. 이 형님이 안 뽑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요정 전설 장갑도 추가적으로 나왔다고 하면 피오가트 형님은 이거 삼십 개 다 뽑아서 했을 형. 이런 큰 손들한테 value를 뽑을 수가 있는데 value를 못 뽑았잖아요. 심심풀이로 삼백만 다이아 꼽아놓고 있는 형님이야. 진정한 자세란 말이야. 풀전설이요. 나올 수 있는 거 다 했어. 칼투란 망토는 격수 거라 안 뽑는 거요, 이 형이. 구티가 두 개 있는 형이라고. 족밥이 아니라고. 이거 내가 띄워준 거다. 거기에 전설원에다가 지금 클라스가, 클라스가 갔다가 지금 뭐, 어? 장난이 아니구만. 전설 장갑이 없어서 못 뽑는다. 팔 휘장의 수호 휘장은 현재 진행 중. 육 기거리의 풀악세. 크, 진짜 덱스가 팔십사예요? 원댐 백이.
맞으면 그냥 뒤지겠네요. 어마어마한 아무튼 캐릭인데 피통도 요정인데 오천이백 피. 제가 봤을 때 공허의 활은 더 뽑으실 수는 있는데 뽑으려다가 하나만 뽑고 인챈트는 안 한 것 같아요. 어, 조금 아쉽다면은 우리 피오가트 형님이 이 활만 숫자만 바뀐다면은 완벽한 전섭 일 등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캐릭으로 냉정하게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형 칠검이잖아. 칠검은 안 먹어줘. 일 등이라고 할 수가 없어.
이십만 다야 빵꿈의 꿀시 오백, 삼십만 다야 삼백.
가자! 이십만 다이아로 켄트 뜨면 오백, 삼십만 다이아로 뜨면 삼백! 미션 들어왔습니다. 미션 상금을 여러분들한테 치킨으로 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채널 고정입니다. 삼백만 다이아 스타트다. 요거 자투리는 여러분 치면 안 돼요. 예. 제작은 당연히 했겠지. 여기서도 안 나왔으니까 지금 나한테 연락이 온 거라니까. 이런 과금러들은 있잖아. 이런 기본적인 거는 다 풀이야. 이건 필요 없어서 안 한 거고. 당연히 풀이라고. 당연히. 필요 없는 변신까지 다 샀잖아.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물어볼 필요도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안 봤어요. 아시겠죠? 자, 이제 좀 가도 될까요? 저번에 좀 구티 제가 이 캐릭터 두 개 띄웠는데 구십만 다이아로 되게 싱겁게 띄웠단 말이에요. 요번에도 여러분 좀 컨텐츠가 빨리 끝납니다. 자, 불도그 부금 딱 깔고, 자, 이 형님한테는 이 켄트 궁수가 전설보다 지금 더 필요한, 전설은 계속 돈을 써서 돈을 쓰다 보면은 무조건 나오는 게 전설인데요. 예. 이거는요, 오로지 뽑기로밖에 안 나와요. 바로 여기서요. 켄트 궁수요. 그냥 궁수 아닙니다. 켄트 궁수죠? 오호! 축하드립니다. 자, 형님이 삼억해서 안 나온 거 내가 그냥 얼마에 나온 거야, 이거? 켄트 궁수! 차, 씨! 이거지! 쩔었어! <laughs> 야, 씨발. <laughs> 야, 데미지 리덕무시 일. 원거리 데미지 일. 개 쌉지 좋은 캐릭터 피오갓 캐릭이 유저분들을 뵙습니다. 단돈 이만 이만 오천 다이아, 약 삼만 다이아로. 야, 뭐가 이렇게 쉽냐, 이 캐릭은. 그냥 내가 잡으면은 다 되네. 와, 나 생각도 못했어. 그러니까 얼마나 이 형님도 이 켄트 궁수가 안 나왔으면 이십만 다이아로 뽑아주면 오백을 주겠다고 하냐고. 이십만 다이아가 오백인데 오백으로 뽑으면 오백을 주겠다고 했는데 삼만 다이아에 나왔어. 백 퍼센트 컬렉션. 어? 왜 백 퍼센트가 아니지? 이거 뭐냐? 이게 왜 카드 수집이 여러분들 구십사 점 이 퍼센트야? 컬렉션은 백 퍼센트인데 이게 뭐야? 다른 캐릭도 그런가요? 여러분들? 아, 갬블도 그렇대요. 갬블도 변신 풀컬인데 백십이, 백십팔로 나온대요. 버그라기보다는 앞으로 여섯 개의 컬렉션이 뭐 더 나온다 이런 어떤 예고? 어, 요렇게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갑자기 왜 플렉스티비에서 왜 이렇게 도그업을 막 엄청 도배를 하시나요? 예, 뭔 일 있나요? 그러면은 형님, 지부장 형님 이거 진짜 솔직히 잘 나왔잖아요. 형님이 백 마리 쏘세요. 치킨은 형님이 쏘십시오. 그게 맞잖아요, 형님. 네, 이 정도는 받아도 되잖아. 우리 강남 지부장 형님께서 불도그 시청자분들한테 그러면은 치킨 백 마리를 드리는데 플렉스에서 팔십 명, 유튜브에서 이십 명 가자. 아, 오늘은 플렉스를 좀 챙기자. 플렉스티비에서 약간 좀 치킨 이벤트 할 때 좀 더 많은 비율로 드리자고. 뭔 말인지 알지, 수삼아? 이야, 지부장 형님 오백만 원!
쩔었다. 쩔었다.
오천억 부자 되십시오! 차이! 아, 치킨 제가 쏠까요, 그러면은? 형님 약간 에프엠이네, 이 형님. 형님 일단 접속하십시오. 내가 여러분들 그냥 허세로 얘기하는 게 아니요. 나는 이거 딱 나올 것 같다는 느낌 있잖아요. 그냥 무조건 나와요. 거의 그랬어요, 내가 lineage 할 때. 근데 이게 좀 느낌이 안 좋잖아? 그럼 여지 없어. 안 돼. 근데 저 캐릭은 딱 접속하는 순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냥 뭔가 팍! 진짜 뭐 한 일주일 동안 그 쌓인 그 저기를 변비가 빵 뚫린 그런 느낌. 시원하게 그냥. 진짜 치킨만 준다고 하면은 그냥 난리가 나네. 구독자시면은 제 채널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게시판. 거기서 이제 나가는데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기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예, 이 커뮤니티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이벤트라든지 뭐 공지 이런 게 나갑니다. 여러분들 커뮤니티. 어, 뭐 생방송 일정이라든지 뭐 휴방 일정, 뭐 여러 가지 컨텐츠 일정을 커뮤니티를 통해서 중요한 부분 부분을 공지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